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 구약성경 구백삼십일 쪽 다 찾으신 줄 믿고 봉독하겠습니다. 자기의 악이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 등불이 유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이 않는 겨울 추운 요, 겨울 겨울추는 여호와의 미워하는 것이요 속이는 자들은 좋지 못한 것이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서 말미암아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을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며 그것이 그물이 되느니라. 되리라. 이 지혜로운 왕은 악인을 귀, 어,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로 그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 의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용화는 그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운 것은 백발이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의 깊, 사람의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네. 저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기적을 믿습니다. 장님이 보고 벙어리 말하고 귀가 듣고 앉은 배가 일어나 중풍병자의 치료받고 모든 병을 치료하실 성령의 능력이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오늘 영의 사람, 이런 속사람, 영의, 영의 사람이란 제목을 갖고 향한 말씀을 드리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악을 갚겠다고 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서 말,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핀다. 늙은 자의 아름다운 것은 백발이라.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 절 이십칠 절에는 자기의 아비나 어미의 저주, 아비를 저주하는 자는 그 등불이 유암 중에 꺼질, 꺼짐을 당하리라. 사람이 영혼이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까지 살핀다. 우리 사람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 깊이 생각하는 것까지 몽땅 아셔요. 그래서 내가 사람한테 얘기하시니까 내가 아이고 그거 셈털이다 그런 것도 하나님은 다 깊이 생각하시니까 그것도 조심하셔요. 그런 일이 있으면 다 얘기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다. 사람의 깊은 속을 살핀다고 성경은 말씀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혼을 여호와를 등불, 등불, 여호와의 등불 또는 속사람, 영혼을 라고 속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므로 죄가 없다 그런 겁니다. 바로 우리 영혼은 죄가, 영혼, 영혼은 죄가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래서 우리 영은, 이 사람은 죄가 없고 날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우리 엄청난 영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죄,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는 그러한 권세와 능력이 우리에게 다 사람이 있었지만 그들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 지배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권세와 능력을 다 잃어버리고 죄 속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된 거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비, 어, 빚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속사람, 영은, 영의 사람은 하나님의 생기를 새로 받는 사람이고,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 생기로 뼈들에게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시고, 타락의 이전의 아담은 하나님의 생기가 있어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죄를 다 회개하고 나면, 영육간에 온전하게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모든 능력이 다 와요. 심지어 귀신도 마귀도 사탄도 지배하고 다스릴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오고 우리 이 세상 살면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눈으로 보고도 짓는 죄, 생각으로 짓는 죄, 말로 짓는, 입으로 짓는 죄, 몸으로 짓는 죄, 몽땅 회개하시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몽땅 내려주시는 걸 믿으시길 예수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 모든 것이 다 다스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영적인 축복을 받으면, 권세와 능력을 받으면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삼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날 그, 그들의 날은 일백이십 년이 되리라. 뭐 못 박아놓으셨어요. 그래서 백이십 사는 게 지극히 정상이에요. 외국에 계신 분들은 백십구 살까지 다 사셔야 돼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아멘으로 하시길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영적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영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영의 축복을 받고 나면 우리 영, 하나님의 능력의 권능의 권, 축복이 이 세상 사는데 부족함이 없는 모든 복을 드려주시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영접한 자 곧 그 이름을 일컫는 자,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와 속사람이 생긴 자, 즉 성령으로 거듭난 자, 구원받은 자를 뜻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 예수를 주라 할 수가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영의 사람들이 들 때에 예수님을 주라고 인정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육의 사람들은 절대 못하지만 영의 사람이 되고 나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항상 살아있는 말씀, 그는 예수님이셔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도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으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 더불어 영생을 거두리라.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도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는 너희를 영접하여 속사람을 새로, 새로 피조된 피조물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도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새로운 피조물은 정죄함이 없다고 그랬고, 이런 사람은 하느님의 형상을 닮아 깨끗해졌다는 뜻입니다. 속 사람, 의 영은 즐거워하고 생기가 넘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속 사람은 생기를 즐거이 즐거워하며 생기가 넘치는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 끝내고 성령의 충만해서 영의 사람이 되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정말 엄청난 소망이 생겨요. 첫째는 한 천국 갈 소망이요. 둘째, 이 세상에 살면서 불가능한 능력을 행할 수 있는 소망이요. 축복받을 소망이요. 기쁘고 즐겁게 살 소망이요. 누리며 살 소망이요. 그 소망이 무진장해요. 그런 소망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삼십 절에도 오직 여호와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을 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새 힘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속한 사람과 함께 일하고 또 속 사람이 주를 앙망하며 그것을 드러낼 때 행함이 있는 믿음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 영이 성령 충만하고 영의 사람이 되고 나면 불가능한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고 나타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모두께서는 그 속사람이 주를 앙망하여 것을 그 드러낼 때 항상 행함이 있는 믿음이 나타난단 말이죠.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래서 죽은 믿음 갖고는 천국도 못 가는지 모르니까 하여간 우리 사랑하는 모두께서는 성경대로 이루어 드리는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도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영과 함께 하시고 우리 영은 하나님의 일터 얻을 것이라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그 능력이 우리 영 안에 와서 우리 일을 하게 만들어주시는 그런 역사가 있는 걸 믿으시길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겉사람 아닌 속사람이고 하나님의 영인 속사람, 영, 영은 통해서 우리와 교통을 하신다고요. 그래서 이제 영적인 교통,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과 항상 함께하는 그런 역사가 있는 걸 믿으시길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교통할 수 있고 죄가 들어와 활동하는 것이 바로 우리 육체예요. 육체가 있어서 좋긴 좋지만 잘못하면 육체가 굉장히 죄 덩어리로 가는 길이요. 그래서 우리 육의 사람들이 변해서 영의 사람들이 되고 영의 사람들이 되고 나면은 불가능 없는 능력도 행하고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는 걸 믿으시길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속사람인, 그래서 잠언 이십 장 이십칠 절에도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신다. 하나님은 속사람인 영과 교통하심으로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우리는 빛된 사람이 되어야 돼요. 어디 가든 밝은 세상, 어디 가든 밝은 웃음, 어디 가든 밝은 얼굴, 모든 게 밝아야 돼요. 우리 사람은 어떻게 어디 가든 밝은 소망적인 그런 분들이 다 되셔야 돼요. 앞날이 밝고 세상 사람들과 모든 게 밝음을 보면 밝아질 수 있는 거고, 맨날 그냥 죽겠네 살겠네 죽겠네 살겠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나님도 헷갈리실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기쁘고 즐겁고 그저 항상 만족하고 그렇게 사셔야 돼요. 감사하며 즐겁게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그러는데 항상 기뻐하고 살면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성령의 지시하는 대로 하라면 하고 아니 하지 말라면 하지 않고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사실 하다 보면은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고요. 여기를 처음에 기도를 시작하게 했던 사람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은 불교에서 모태신앙이 오십이 된 사람이고, 근데 이제 그 신학교까지 제가 신학교를 입학시켜서 그 신학을 간 분이고, 근데 신학을 다니면서 에, 내가 뭐 여기 이제 전도사를 할 건가 뭘 할 건가 하고서 나 뭐, 뭐라고 뭐라고 하면서 신학교를 다니더라고요. 근데 끝나고 나서 거기서 중고등학교를 성경을 가르치라고 하는 바람에 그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냥 신나서 세계를 선교하고 다니는 거죠. 그분은 그 기도하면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그 인도를, 성령 인도를 하시는, 그 지시를 하시는데, 그 기도하고 나서 생각하면 도대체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하면 자기 생각대로 하면 하다 보니까 판판이 실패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냥 실패하든 말든 성령이 하시는 대로 해본다. 그러고 하는데 잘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하면 모든 게 형통이고, 안 성령이 인도 아니고 내 생각 들어가면 판판이 깨져요. 우리 사랑하는 모두께서는 성령의 인도하시면 그 쫓아서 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도 아버지의 영광을 돌리라. 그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면 돼요. 그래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 세 가지 단어만 잘 써도 하나님 기뻐하실 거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령의 인도 따라 살면은 우리가 잘못 가다가도 돌이키고, 잘못 하려고 그러다가 돌이키고, 또 잘못 생각했다가 포기하고 다시 돌리시고, 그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다 보면 우리는 신나는 사람들이요, 멋있는 사람들이요, 속사람의 역사하심은 성령을 쫓아 행할 때 빛을 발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주께 순종할 때 하나님의 형상과 함께 하심으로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